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씨입니다. 좀 전에 한 8시 한 50분 좀 안돼서 로또 방송이 그 추첨이 끝났죠. 당첨 결과가 7번 909에 당첨번호 7번, 24번, 29번, 30번, 34번, 35번, 그리고 보벌 33번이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그 연번이 두 개가 있네. 두 개, 29, 30, 34, 35 연번이 두 개가 있네요 지금. 그럼 제가 그 알려드린 번호 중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타입에서 7번 맞았고 34번 요 두 개, 34번 요거 이제 보험사에서 24번 3개 맞았습니다. 요거는 별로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뭐 썩 그렇게 좋은 뭐 타입은 아니고, 우선 B타입에서는 단번째 7번 이거 하나 적었는데 이거 하나 맞았고, 10번째 이번에 멸됐습니다. 그리고 20번째에서 4개 적었는데 24, 29 2개 맞았고, 30번째에서 5개 적었는데 이거 하나 맞았습니다. 여긴 총 4개 이제 4수 이제 맞았고, C타입에서는 지금 24번 달랑 하나 맞았고, 그런데 D타입에서는 7번 여기도 달랑 하나 맞았네요. 그리고 이제 E타입에서는 여기서 7번하고 24번 이제 2개 맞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종합수에서는 여기 이제 그 단번대 4개 중에 7번 하나 맞았고, 20번대 6개 중에서는 24번 하나 맞았고, 그리고 이제 34번 5개 중에서, 아니 30번대 5개 중에서는 34번 하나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이게 당번인데 여기 7번하고 여기 이제 24번, 29번, 여기 이제 29번, 그리고 이제 저기 이제 30번, 그리고 34번. 그러니까 총 5수 맞춘 거, 5수 그 맞춘 거나 마찬가지죠. 이게 보면은 여기 단번째 이제 7번 나와줬고, 그리고 20번대에서는 24번, 29번 이렇게 나와줬고, 여기도 이제 24번 나와줬고, 그리고 30번대에서는 여기 30번대에서 34번 나와줬고, 또 여기 34번 나와줬고, 여기도 34번 나와줬고, 그러니까 이거 총 5수 맞춘 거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성적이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에 좀 많이 샀는데 이번에 한 5,000원, 자동에서 5,000원 됐습니다.
뭐 꽉 그냥 뭐 자동에서 5,000원 됐고요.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보시게 되면 자동에서 5,000원 냈네 여기. 아, 반자동에서 5,000원, 반자동에서 5,000원 됐네요. 반자동에서 여기 보면은 이번에 수동이 한 7분인가 계시더라고 보니까 자동 2명인가 2분인가 3분인가 그렇고 수동이 한 7분, 6분이 7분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지난주에 이어서도 제가 지난주에도 이렇게 이 당번 숫자 보면은 당번 숫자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지금 3번, 3번 16번 뭐 21번 44번 3번 16번 21번 44번 여기도 뭐 3번 23번 16번 21번 3번 44번 뭐 이렇게 대충 뭐 이렇게 거의 뭐 이렇게 맞아 들어갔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 908의 당첨 번호 이렇게 보시면은 쭉 보시면 이렇게 쭉 맞아 들어갔죠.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보시면 또 오늘 어제 추정 909에 보면은 여기 이 당번이 7번, 24번, 29번, 30번, 34번, 35번 해가지고 단번 때는 7번은 나와줬고, 그리고 이제 24번도 나와줬고, 29번도 나와줬고, 30번도 나와줬고, 그리고 34번도 나와줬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거의 뭐 지난주처럼 오수 맞았다고 해야 되는 거죠. 이것도 오수 맞았다고 해야 되는 거죠. 이것도 지난주에도 오수 맞았고 이번 주에도 오수 맞았고, 그러니까 2주 연속 오수 맞았다고 해야 되는 거죠. 뭐 성적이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5,000원 반자동에서 5,000원 맞았는데, 그러면은 저는 좀 더 이렇게 체계적으로 세밀히 연구 분석을 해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번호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 뭐 화수목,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중에 이렇게 또 이렇게 번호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